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포라이프가요, 전 재산을 다 털어서 97년도에 제품 개발 착수하고 1년 만에 포라이프라는 회사를 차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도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회사는 꼴랑 트랜스퍼 팩터밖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가지고 있는 뭐 비타민, 미네랄류의 제품들, 오메가3, 뭐 칼슘, 마그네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준비가 안 된 상태였었죠. 그런데 쉐이프라이트라는 회사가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회사였었어요. 다이어트하고 항산화제로서는 굉장히 유명해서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려고 했었던 회사입니다. 비하인드 스토리 들어보면 난리도 아니에요. 쉐이프라이트가 한국에 들어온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나서 블랙 마케팅 아시죠? 블랙 마케팅이 너무 극성맞게 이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쉐이프라이트사가 안 들어와 버렸어요. 네트워커들한테는 큰 사건이었었다고 해요. 허벌라이프 아시죠? 이 회사가 다이어트하고 항산화제 쪽이니까 허벌라이프하고 비교가 되죠. 허벌라이프는 일반 다이어트 쪽이었다면 쉐이프라이트는 고급 다이어트 쪽이었어요. 피부샵이나 건강샵 이런 데 가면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좀 알 수 있어요. 몸에다가 랩 감아가지고 다이어트 하던 그 회사의 원조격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쉐이프라이트사라는 회사는 몰라도 PBGS는 알던 시절이었어요. 그만큼 PBGS가 엄청 유명했던, 제 파트너 한 분도요, 뭐 포라이프라는 뭐 회사 뭐 사업 설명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관심도 없다가 제품 설명할 때 PBGS가 포라이프 제품이라는 거라고 깜짝 놀랐대요. 아니, 이 제품이 어떻게 포라이프에 와 있냐, PBGS는 포라이프 제품이 아닌데 뭐 이래가지고 알아보게 돼서 포라이프를 시작하셨다는, 그 얘기를 제 파트너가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 회사가 창업자가 돌아가시면서 아들이 셋이 있었는데 재산 싸움이 났어요. 그 장남이 이러다가 큰일 났겠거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회사를 찾았습니다. 그러다가 포라이프를 만났죠. 제안을 한 거죠. 너희는 면역 제품밖에 없지 않냐, 회사를 넘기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웬만한 회사가 뭐 딜을 해오면 뭐 그러지 않을 텐데 천하의 쉐이프라이트사가 오니까 너무 감사해서 지금도 by 쉐이프라이트, 여러분 한번 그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제품 이렇게 사시잖아요. 그러면 어떤 제품에 반드시 by 쉐이프라이트라고 써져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거는 지금도 회사가 쉐이프라이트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는 거예요. 2000년에 합병을 하고 나서 2003년도에 잉크 500지에 미국 1200만 개 기업 중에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 15위가 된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로서는 가장 빠른 기록이라고 합니다. 물론 당연히 포라이프가 대단했기도 했지만 쉐이프라이트와 합병한 그 합병 효과가 대단했던 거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창업한 지 5년 만에 6000% 성장, 60배의 성장을 한 거예요. 그러면 뭐 때문에 성장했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암웨이처럼 아주 조직적으로 그렇게 성장했을까? 아니에요. 이제 신생한 회사가 뭐 그런 것들이 갖춰질 리가 있겠어요? 저는 100% 제품력이라고 봐요. 사람들이 먹어보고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장난 아니다, 이게 입소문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예요.